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은 어몽어스인데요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연습 모드로 좀 플레이 모습 보여줄까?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바로 가자. 게임 찾기. 음, 여기 들어가서 이름을 써라. 이름 썼어요. 빨리 사람이 오길 기다려봅시다. 핵 있어? 핵이 뭔데? 아, 핵이 뭐냐? 뭐 게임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녀석인데? 핵이... 핵은 없는 것 같은데. 크루원? 맨날 크루원. 샘플 분석하기. 시간 미션. 어. 왜, 왜 갈색아? 행, 뭐냐, 고고고, 예. 와이, 난 확실 중. 뭐야, 보라킥? 보라를 킥하자고? 보라가 있는데. 힘이 없어. 투표로 죽으자. 상황 파악을 못하고 있어요, 저 녀석. 엄청 이상한 녀석이 나가졌습니다. 핵이라고 하는데 핵이 아닐 수도 있는데. 시약 미션? 뭐하냐 너? 너 뭐해? 죽는 모션을 보여드렸습니다. 아, 된통. 알아차렸겠죠? 자작은 뭐냐? 자작.
그래서 홍보 좀 합시다. 민구 티비 구독. 하지만 죽은 사람 중에 안 나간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. 오, 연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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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두. 연두, 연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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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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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생각이 어쩜 이렇게. 아니, 뭔가 다 겹쳤는데 투표가? 좀 미션이나 할게요. 에휴, 다 죄다 이상해. 애들은 미션 하고 있는 거냐? 아, 심심해. 일 좀 터져라. 네, 저는 죽었지만 미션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. 항해실, 항로 계획, 만남. 하! 얘네 추리 답답하네. 아, 기다려봅시다. 욕 쓰지마, 욕 쓰지마, 욕 쓰지마. 욕은 사랑이 아닙니다. 인포가 그냥 나가서 승리했네요. 재미없는 게임. 음, 썼어요, 이름. 눈, 눈. 근데 왜? 음, 호응이 좋은 방향을 가서 해봅시다.
자, 제대로 된 게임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크루원 모자 삼형제가 있네. 연이 확생인 거야, 아니면 나도 확실한 척? 난 다 했다. 가야지. 일단 가리 확실하는 건 진짜 맞는. 어, 어, 나 이거 있다. 요거 하나 해놓고 이거 확실이기 때문에 하나 남겨놓고 있다가 나 왜 이래? 나 싫어? 안 돼, 들어가고. 나 싫어? 나 킥 왜 이렇게 당해? 아, 아, 제발 킥 좀 안 당하게 해주세요. 댐, 저는 댐입니다. 이름을 썼습니다. 산소 공급실 쓰레기관 비우기. 뭐 하지도 않았어. 여러분, 왜 핑크야? 우리 빨리 써. 솔직해집시다. 나름 하, 트롤 핑 데이 트롤. 잠깐만. 아니지. 갑시다. 노랑이 투표 안 하냐? 일단 민.
너 빨리. 어, 됐네. 식당은, 아, 식당은 식빵. 어쨌든 impostor. 에이, 트롤 때문에. 음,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. 하얀색에다가 아무것도 안 쓴 모양. 됐어. 갑시다. 크루원. 오. 나 왜 이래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화나게 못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